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한때는 바다로 떠난 원정대원 중 하나였던 노틸러스. 그가 심해에 버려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이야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노틸러스는 지도에 있지 않은 미지의 대양을 탐험하기 위해 수호자의 바다로 떠난 원정대원들 중 하나였습니다. 미지의 대양을 탐험하기 위해서는 그 누구도 발들이지 않았던 먼 바다까지 탐사에 들어가야 했는데, 노틸러스와 원정대는 어느덧 걸쭉한 검은 액체가 흐르는 드넓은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곳을 탐험해본 원정대였으나 그 누구도 이 액체의 정체를 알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액체에 많은 대원들이 관심을 보였으나 노틸러스 말고는 용감하게 미지의 어둠 속으로 나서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결국 노틸러스는 홀로 육중한 잠수복을 걸친 뒤 함선의 난간 위로 올라가 액체를 만지고자 했습니다. 손이 액체에 닿자마자 그 액체 속에 있던 의문의 정체가 그를 잡아챘습니다. 노틸러스는 배를 잡고 바다에 빠지지 않기 위해 노력했으나 끌어당기는 힘이 너무 강해 배가 통째로 흔들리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동료 선원들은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도와달라는 노틸러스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배를 잡고 있는 노틸러스의 손을 비틀어 떼어버린 것입니다. 알 수 없는 액체 속으로 추락하던 도중 살려고 몸부림치던 그가 필사적으로 붙잡은 것은 함선의 닻이었습니다. 액체 속 줄기들이 노틸러스의 몸을 칭칭 감았고 자신의 눈에서 점점 희미해져가는 탐험선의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그렇게 정신을 잃고 맙니다. 노틸러스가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떴을 때는 무언가 달라진 후였습니다. 육중한 강철 잠수복이 자신의 피부처럼 몸을 감쌌고 물속 어떤 생물이든 숨게 만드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기억들은 사라진 지 오래였으나 단 하나 또렷하게 기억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신은 혼자 죽도록 버려졌다는 기억이었습니다. 엄청난 배신감에 허무했던 노틸러스는 아무런 목표 없이 손에는 닻을 들고 정처 없이 계속해서 바닷속을 떠돌아다녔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도 모른 채 영원히 반복되는 삶을 살았던 그는 한없이 방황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빌지워터라는 마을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나 노틸러스가 빌지워터에 도착했을 땐 그의 과거를 알아낼 흔적은 닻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노틸러스는 자신의 과거를 되찾기 위해 리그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심해의 타이탄이라고 불리는 노틸러스에 대한 스토리를 들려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롤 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